안녕하세요, 티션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챔피언은 탑 말파이트. 오늘 말파이트 재밌는 build 찾아가지고 한번 해볼 것 같은데요. 룬은 이렇게 들어주고요. 근데 오늘 자유랭에서 하는데 까먹고 사이를 ban 안 했습니다. 욕먹을 준비하세요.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탑몰 가라고? 아? 아, mid 제이스인가? 뭐야, 아니, 에? 뭐, 에? 에? 서포 제이스야? 씨발.
테라 말파로 사일 탱템으로 가도 힘드나요? 크크.
근데 말파는 사일 안 힘들어. 별로 안 힘들어, 생각하는 것보다. 말파가 힘든 게 아니지, 사일을 상대하는 팀들이 힘들지. <laughs> 아, 뭔 사일이야. 콱! 잘 맞추는데? 좆됐다. 착취나 줄걸. 아, 이런 애들이면은 딜템 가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사실 사일을 top에서 만날 생각이었으면은 룬을 살짝 바꾸는 게 나아요. 어? 뭐야 이거 와, 근데 이게 맞아? 너 논택에서 재능 있어. 야! 오케이. 그냥 말파는 딱 그거만 기억해. passive. 뭐 뒤질래? 야! 칼! 미쳤나? 아니 내가 개 족밥 찌끄러기 돌덩이 새끼여도 그건 아니지! 진짜 나 진짜 너무 슬퍼 이거는. 아이 뭐야? 에헤! 아! 아! 개화나는데? 야, 이거는 포션 아니 체력 2개 빨아서 피 깎이는 걸 좀 해야겠다. 일반 안 박혔으면 됐는데 안 죽었으면 훨씬 좋았으니까. 에? 지금 이게 체력 들어서 어느 정도 커버가 된 거예요. 근데 말파는 초반에 CS 못 먹는 거는 신경 쓰면 안 돼. 아니. 피 빨리면 안 돼, 안 돼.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무조건 쭉 빼요, 이거는. 피 한번 빨렸으면은 좀 애매했어. 킬각 보려고 했는데 바로 그냥 풀 빠진 거 알았으니까. 이제 고민인 게 이게 지금 AD가 AP로 갈지 AD로 갈지. 선신발을 원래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사일 같은 경우에는 2단 돌진이 많아서 내 체급템을 먼저 올리는 게 괜찮음. 제가 선신발 원래 좋아해요. 엄청 좋아하는데 말파로 사일로 선신발 가면 처발립니다. 사일 치감은 의미가 없진 않지만 올려도 다른 걸 올려야지. 봐봐, 지금 내가 이거를 체력템을 먼저 갔기 때문에 쉴드가 덜 뚫리는 거야. 사일이 딜교 했을 때 이거 손해인데라고 생각을 해야지 지가 안 들어오거든? 지금 손해라고 생각하니까 이제 잘 안 들어오잖아. 원래는 그냥 들어와요, 선신발 가면은. 이제 쟤 좆될 건지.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야, 빼라. 그래. 이러면 좆된 거지. 저 새끼는 못 이겨나. <laughs> 이게 있어요. 사일러스 회복 증후군. 회복을 하는 것보다 피가 까이는 게 더 하면은 제가 도망을 간다. 넌 이제 지금 죽음의 이지선다에 걸린 거야. 넌 이제 망했어 임마. 말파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잘 하는 것보다 템 선택이 주라서 내가 잠깐만 쭉 뺄게요 라고 하려고 했는데 너 뭐야. 그거 없잖아. 없잖아! 짜! 아니 샤코 있는 줄 알고 쭉 빼려고 했거든? 없잖아! 그러지 말라 했지? 솔직히 저 원래 마방 태블방 가고 싶은데, 근데 그냥 태블방으로 체급 올리고 오늘 원래 가고 싶은 게 뭐냐면은 제가 연구해온 게 지크 말파이트거든요. 아니 말파이트가 태블방 하나 올리고 지크 올리면 존나 맛있더라고. 아니, 존나 맛있어가지고 옛날 얼심 대용으로 가면은 굉장히 좋아가지고 지크가 좀 많이 잘 어울리길래 약간 그 아기 말파이트보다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크의 장점이요. 가격이 일단 엄청 싸다. 2,200원이죠. 그리고 말파이트한테 필요한 쿨감, 마나, 체력 다 있다. 방어력 다 있다. 근데 이제 궁 썼을 때 5초간 5초당 50씩 주는데 그게 존나 맛있다. 사실 그게 AP로 환산하면 AP 50 이상의 가치다. 들어오면은 뒤져. 궁 뺏을래? 궁 뺏어! 아, 안 뺏어? 안 뺏으면 죽어. 아, 왜 그래? 왜 이러세요? 너 뭐야? 끝까지 가봐. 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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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태블방 나왔죠? 그냥 태블방 쓱 가죠. 사실 여기서 맞다이 조금 더 까다가 가도 되는데 그냥 집 타임 꼬이니까. 모르가나 궁! 아니 모르가나 풀! 빨리! 노플이야? 아! 살려줘! 데카이! 아! 아, 잠깐만. 오, 온다, 온다, 온다. 샤코 왔네. <laughs> 아, 잠깐만, 안 돼! 개손해야. <laughs> 가지 말걸. 사실 이게 봐봐. 그 지크가 초당 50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34잖아, 초당. 그리고 이게 후반에 엄청 세지는 건데 지크는 이제 궁 쓰고 나서 사실상 2초 정도는 무조건 맞추는데 그것 때문에 100 추가니까 태블방급이죠 사실상. 샤코 있을 것 같은데. 아, 딜교하고 싶은데.
컷! 살았죠? 어? 말파이트는 뭐 입니다. 마제님도 연구하는 거 봤는데 지크 나왔죠? 이게 매초 50에 슬로우 30%가 되게 좋습니다. 약간 얼건 대용으로도 괜찮더라고. 이제 여기서 바로 그냥 루콤마 가주는 거지. 텔포 타주고. 어! 에헤이. 아, 궁 없어 아직. 해야겠다. 아, 박고 싶은데 여기서 박든가. 아, 박고 싶은데 박을 각이 안 보여. 라고 할 때 박을걸. 슬로우. 아쉽고. 비비고. 아, 이거 뭐야! 아이씨, 왜 안 죽어? 나 소름 돋았네. <laughs> 아, 내가 막고 있어. 사일 죽여! 내가 막고 있어! 이 꼬대 파가버려! 여기 있다. 샤코 그 집 가고 있고 불쌍하게. 세라핀 힐이다! 세라핀 돈돈하네. 빼야겠다. 킬 망했다. 킬 못 먹었다. 아, 세라핀 존나 달아! 이게 세라핀이지. 나 궁 돌았다 참고로. 응? 에이씨, 존나 단단해. 저 이제 여기까지. 뭐 지크가 아무튼 지금 보면 알겠지만 쿨 타임 뭐 자체가 되게 빠르기 때문에 쓸만하다. 어? 내가 오면 죽여버려야지. 그냥 광상법까지! 이거잖아, 이거인 것 같은데? 새끼야, 그냥, 어? 형은 다 알아! 어? 형은 다 알아. 딱 보면 알아, 그냥. 방금 다 보셨죠? 이 지크의 슬로우로 잡았다니까? 가는 중. 안되겠다. 여기서 아기 올려야지. 아기가 마려워요. 응애. 이러면 이제 사실상 있을 거 다 있으니까. 지금 콘돔도 꼈고 비비기도 했으니까 이제 미쳤지 그냥. 이제 내 쉴드는 쉽게 까지지 않아. 뭐야합니다. 쓱. 바로 그냥 샤코가 똥꼬침 날릴 때 앞에 보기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는 이게 그냥 또 말파야! 또 똑같은 빌드야! 하지만 이제 말파이트 유저들은 이 사소한 빌드가 세상을 바꾸는 거지. 초극대 말파가 나는 오히려 더 재미없어. 이런 국밥에 후레이크 하나 추가해서 넣는 이 맛을 너희들이 알런지. 국밥에 샷 추가. <laughs> 아메리카노 국밥이에요. 감사합니다. 박아버리기!
괜히 들어갔나? 여기 도와줄 사람. 여기다! 맛있다. 이 자식, 형은 여기 있어. <laughs> 쉴드다. 아! 저 전멸을 쓰고 싶었는데. <laughs> 어? 아무 일도 없었어. <laughs> 여기 장렬하게 탱커 2명 있는 것 봐. 이게 명예의 훈장이지. 아니, 그 상태 너도 여기 몇 자리 여기야! <laughs> 그 상태까지. <laughs> 에이! 그냥 박았어. 됐어 됐어. 궁 빨리 돌아요. 어차피 궁 그냥 막 쓰겠습니다. 에이! 이거지. 아! 궁 존나 맛있고! 긴 한다. 이 몸 등장! 버텨다오! 깍! 뭐야, 왜 안 죽어, 씨. 좋아, 좋아. 이건데? 아. 지금이니? 일로와. 지크의 맛을 봐라, 비벼! 케라테! 이거거든! 알파 제발 너프 좀? 에이, 너프까진 아니지, 솔직히. 역시 국밥은 텔튜브, 딸깍은 텔튜브. <laughs> 맛있다. 딜량 괜찮네? 그래도 딜량 44,000, 받은 피해량 29,000, 감소량 93,000. 뭐 탱커보다는 사실 궁셔틀. 애초에 우리 팀 조합이 막 엄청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왜냐면은 원딜이 없어가지고 지속딜이 딸리니까. 근데 이제 그런 걸 감안하면은 나쁘지 않았던 거죠. 아무튼 지크가 약팔이로서만이 아니라 실제로 뭐 말파이트뿐만이 아니더라도 올리는 사람들이 많고 연구해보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개노잼 템이거든요. 슈렐리아 마냥 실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말파이트가 어울렸다 생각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끝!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